왔어. 원래 이런 거만함에서 코너킥이 만들어지면 실점하는 거거든요.
야, 시계 본다.
이거는 그냥 찼어야 돼요. 이거를 너무 터치 byline까지 멀었는데 이 등지는 거의 거만함. 이게 어제 그 빙다리 핫바리가 하는 프리킥 주는 거랑 똑같은 거거든요.
그치.
인드라구신의 백 포스트.
자, 골키퍼.
인드라구신 걸렸어요.
와, 와, 알타마리.
인드라구신, 아 걸렸다. 천천히 알타마리 구려.
가마.
아 알타마리, 아 이거 전방덩이까지.
와, 와, 빨라, 빨라.
알타마리 전방덩이까지.
와.
와 좋아요. 올라가야죠. 이건 올라가야 돼요. 어차피 알타마리 없잖아요. 잘 올라갔어요. 인드라구신, 인드라구신 온다이딩 이 새끼야. 인드라구신 알타마리. 에이 PK.
PK다, PK다, PK.
에이 알타마리, 알타마리, 알타마리. 아 인드라구신. <laughs> 인드라구신. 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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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아 이거 연장전 안 가려고 들 거예요. 요르단 경기 끝내려고 들 겁니다. 요르단은. 아 이게 알타마리를 사용하면 됩니다. 여러분들 저는 진로를 바꾼 적이 없어요. 저는 계속 요르단이었어요.
야, 또 열렸다, 요르단.
야 이거 연장전 안 가죠. 요르단 연장전 안 가려고 할 겁니다. 그냥 알마르드 이번에 한번 올라가자. 한번 그냥 올라가야 돼요. 코너킥 만들 생각으로. 우와 연장전 안 간다 그랬잖아. 내가 뭐라 그랬어. 두두두두두. 올로한 이 선수가 내려가면서 약간 지켜주는 역할 해주고 결국엔 알타마리. 야, 와 이거 봐, 이거 봐.
야, 후세인.
이거 안 돼요.
아.
사미에프 미치예요.
<laughs> 아니
<laughs> 후세인이 아무리 잘해도 사미에프 미칩니다.
근데 나는 후세인을 믿어요.
사미에프.
후세인.
와, 안 돼요.
아담 아.
그러니까 이게 그냥 아시아, 그러니까 막 동남아시아, 아시아 이런 팀들한테 통하는 거지 같은 중동권 팀한테는 안 돼요.
예. 아니야, 이제 될 거야.
알타마리 나왔습니다.
알타마리.
알나마이트 뛰고요. 알타마리, 알타마리, 이야, 알타마리, 이야, this is. 파울 안 줘 이거 왜?
와, 안 주지, 안 주지. 얘네는 그냥 사이드 가서 올릴 거예요.
야, 이거 파울이지. 알까지 까고 들어갔는데.
오케이.
인드라구신 갈 곳이 없어요.
후세인.
갈 곳이 없어요.
오케이. 아니 근데 이건 잘하고 있는 거야.
이거 요르단 볼이잖아.
말이 들어온다.
아, 알타마리, 이야, 알타마리, 와, this is 알타마리.
와. 와.
어마어마한 선수라니까.
개빠르다, 개빨라. 늦게 뛰었는데 지가 더 빨라, 알타마리는. 와. 기술이 있다.
확실히 능력이 있어. 아, 안 되잖아 피지컬에서.
아, 얘가 이번 대회 솔직히 나는 제일 개인기량.
와, 알나이마트, 알나이마트. 야, 난 얘네가 이게 좋아.
아, 일단
알나이마트 얘 좋은 게 얘가 나는 타조 같아.
그러니까 올라가면 그다 마무리를 또 해주잖아요.
톡톡톡톡 튀는 선수거든.
빠르고. 드라그신.
뻥튀기 됐다니까요, 후세인. 살렘, 살렘 이거 봐요.
후세인, 후세인. 아, 후세인 뭐하냐?
이게 아시아니까 통하는 거지 저 피지컬이. 살렘. 근데 내가 모로코 갔다라고 했잖아. 얘네 봤을 때 막 알제리 모로코 갔다라고 했는데 감독이 모로코 사람이었네.
아, 저쪽 아프리카 쪽 사람.
그러니까 그 느낌이 나는 거예요. 그 축구가. 알타마리 태도가 되게 마음에 들어. 그게 되게 애가 되게 겸손한 것 같아. 보면.
남 탓을 안 합니다.
되게 겸손한 것 같아.
자, 후세인.
아.
파울이죠. 아, 살아났어요.
오, 야, 야, 야.
이건 경고 나와야지.
이런 파울 주면 안 되지. 이거 어제 우리가 경기 보면서 느낀 게 있잖아요. 이런 데서 이렇게 애매한 프리킥 주면 어떻게 됐냐?
네.
골 먹는 거거든요.
이건 경고 나와야 돼. 얼굴 찼거든요.
<laughs> 얘 잘한다니까 수비.
우와, 아프겠다.
<laughs> 얘 수비 잘. 얘가 진짜 이번 대회 진정한 드라구신이야.
얘도 갑바가 한가득 나와 있네.
아,
아, 여기는 뭐 웨이트를 많이 하나? 갑바가 왜 이렇게 센 거야?
모로코 감독이잖아요.
<laughs> 와, 골이다.
야, 걸렸어. 알나이맛, 알나이맛. 아, 걸렸습니다.
와, 골.
올완 뚜 뚜 뚜 뚜 뚜. 아,
안 들어갔어, 안 들어갔어, 안 들어갔어, 안 들어갔어.
This is 알나이맛.
아, 때려줬어요.
근데 저걸 어떻게 골대도 못 때리냐 골키퍼. 아, 얘는. 아, 근데 그 와중에 골키퍼 봤어?
어디다 차?
이라크 골키퍼?
한 번 더.
머리로 막는 거 봤어?
예, 한 번 더 들이미는 거.
와.
아니 근데 후세인 빼고 후반전에 이제 다른 선수, 아, 잘 안 통해요 이게.
후세인을 빼야 돼요 이제 갑자기?
준비가 잘 돼 있어요 상대편이.
<laughs> 아니, 근본 후세인이라면서요.
아, 근데 지금 오늘 안 통해 드라구신한테. 후세인이 다른 움직임이 이제 변화를 좀 가져가야 돼요.
의지가 너무 약한 거 아니에요, 김코치? <laughs> 벌써
한 20분 봤잖아. 안 되잖아 이게.
걸렸다. 아, 그냥 붙여버리죠.
야, 알라이마트.
올루안, 올루안 열렸어요.
얘는 근데 골 못 넣어.
올루안, 올루안, 올루안 이거 넣어야죠. 올루안. 이야, 아, 저 진짜 저 개새끼 골 너무 넣어.
아, 얘는 골 넣는 거 빼고 다 잘해요.
아, 골 넣는 거 빼고 다 잘해.
와, 온사이드야 심지어.
그러니까 얘는 골을 넣는 게 아니라 연기하는 선수예요.
이거를 못 넣는 것도.
이것도 못 넣는 것도 기적이다. 확실히 요르단이 강하죠?
근데 지금 이라크 입장에서는 그거예요. 지금 감독이 내가 준비해온 것도 제대로 안 먹히고 선수들도 나를 좀 내 전술에 대해서 의심을 하는 것 같다는 게 느껴져요. 이게 우리가 만나 후세인 이용하는 게. 그래서 선수들도 지금 시키는 대로 안 하는 게 보이거든요. 감독은 여기서 빠르게 지금 변화를 가져가던가 아니면 하던 거 계속 밀어붙여야 돼요. 전반전까지는. 아쉽죠.
아니, 이쪽도 지시가 들어가잖아요. 25번이 아까 어떤 거예요?
크로스 안 올렸잖아.
아까 25번이 크로스 안 하니까 감독이 그 장면 다음에 화가 났잖아요.
네.
그러니까 감독이 지금 통역사한테 말해가지고 이 새끼한테 우리가 하기로 했던 거 하라고 해라 얘기하는 거예요.
헛짓거리 하지 말고.
그러니까 이게 실제 바로바로 선수들한테 피드백이 들어가잖아요, 이렇게.
그러니까 25번이 야이야 선수가 사이드 나가서 크로스를 지금 많이 안 올리는데
근데 우리 코칭 스태프 어떻게 하고 있어요?
<laughs> 뒤로 누워버리는 우리 코칭 스태프.
하고 있는 거예요. 인드라구신, 인드라구신.
아, 후세인 끝났어. 후세인 끝났어.
<laughs> 후세인 방전됐어.
<laughs> 후세인 끝났어요.
<laughs> 여러분들 후세인 방전됐습니다.
너무 많이 뛰었다 후세인. 아, 이제 나갈 때 된 것 같다 후세인.
후세인 방전됐어요. 아는 거 이거 보세요. 지금 계속 꼭 허리 숙이잖아요.
<laughs> 후세인.
뒤지겠는 거야. 내가 말한 게 이거야. 존나게 쓸데없이 많이 뛴다니까. 어? 쟤 지금 이거 올라왔어. 이거 못 뛰어 들어가잖아.
아, 어떡해 후세인.
그러니까 실제로 이제 이거 봐. 지금 또 아쉬워하고.
<laughs>
감정 기복이 너무 많아, 저 친구.
때려라 그냥 하나에.
지금 못 들어가잖아, 이거 봐. <laughs> 알타마리, 알타마리, 쓸 드리블, 알타마리, 알타마리, 야, 알타마리, 알타마리, 야, 알타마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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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알나이마트, 알나이마트 알타마리.
알타마리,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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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부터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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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진짜 죽여준다 얘. 밀고 들어가는 거.
This is 알타마리. 돌고 요를레이 요를레이 요를레이.
가랭이 사이. 와.
예.
와.
야, 이거 넣었으면 베스트 골이다 이번 대회.
와.
배바지 유니폼을 뺐어요.
아.
그러니까 그게 지금 힘들다는 거예요.
<laughs> 지금 계속 허리에 손을 예.
왜 배바지 지금 뺐잖아. 저거 왜 뺐겠어? 아, 답답하다는 거야.
힘들. 야, 열렸어요.
힘들어가지고.
열렸어요.
야, 알나이마트 늦춰 이거.
알라마트, 알라마트, 알라마트. 얘는 돼. 얘는 되잖아.
알나이마트. 야, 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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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알라마트. 와.
뚜 뚜 뚜 뚜 뚜. 문도그는 적중합니다.
와.
This is 알나이마트.
얘는 근데 올완이랑 다르다. 차는 척하고 한 템포 죽였다가 칩킥으로 때려버리잖아.
문도그는 적중합니다.
와, 잘한다. 아,
뿌뿌뿌뿌뿌뿌 뿌뿌뿌뿌뿌.
축구 잘해.
모로코 갔다고 했잖아요. 알제리 갔다고 했잖아요. 그때 제가 처음에 욕을 어떻게 먹었어요?
많이 먹었죠.
무슨 요르단이 알제리냐. 이게 등신 같은 소리 하냐.
축구 좀 똑바로 봐라. <laughs> 축구 똑바로 봐라.
어? 이 병신 같은 새끼야. <laughs> 이러면서 욕 많이 먹었어요 그때.
<laughs>
예? 모로코고 알제리입니다 이 팀이. 근데 개코치님, 그 이라크 응원하신다고 했는데, 아니 알나이마트가 골 넣었는데 왜 같이 뚜뚜뚜뚜 하시죠?
감독이. 예, 전 요르단이 좋아요. 예. 저는 요르단 축구 너무 좋습니다.
아, 이 박쥐 새끼 이거 어떡하면 좋아.
<laughs>
막 경기가 안 풀릴 때 막 이런 거 하는 거를 죽일 필요가 있다는 게, 그런 거에 감정적으로 모두 다 대하다 보면 내 것도 안 돼요.
자기만 손해예요.
좋은 패스가 들어왔을 때도 그 감정 소모를 많이 해가지고 흥분을 못 가라앉혀가지고 원래는 드리블 안 칠 거 드리블 또 치게 되다가 턴오버 나오는 거거든. 근데 알타마리 같은 애들 봐봐. 지금 뭐 하고 있어? 그냥 공 안 들어와도 잘못돼도 그냥 오케이, 이걸 유지할 줄 알아야 된다는 거죠.
그냥 내가 해야 될 거. 그러니까 평정심을 유지할 줄 알아야 돼요, 선수들이.
그래가지고 그런 거를 클린스만 감독이 잡아줘야 된다는 거예요. 이게 사실 3대0 혹은 2대0이 안 돼 있다는 게 다행인 거죠. 어떻게 보면 이라크의 골키퍼가 굉장히 그 핫산 골키퍼가 조별그룹 내내 좋은 모습 보여줬거든요. 그래서 이라크 골키퍼가 얼마나 좋은 골키퍼인지를 좀 볼 수 있었던 경기 아니었을까.
네.
골키퍼가 핫산 골키퍼가 아니었다라면은 지금 2대0 3대0이 됐었을 겁니다. 알타마리 같은 경우에는 확실히 이 선수가 왜 요르단 나라에서 약간 손흥민급의 인기가 있는지를 좀 보여주지 않나. 그러니까 뭔가 리더 같은 모습을 정확히 보여주고 있고, 알나이마트는 확실히 통통통통 치면서 본인의 장점이 뭔지 정확히 알고 뛰는 것 같아요.
나이스하고. 그리고 올완이랑 알마르디까지 요 4명의 선수들이 공격 갔을 때 본인들이 어떤 역할을 해야 되는지 정확히 알고 뛰는 것 같아요.
변화를 안 줄 것 같은데, 저 이라크 감독도 바르셀로나 출신의 감독이잖아요.
네.
똑똑한 감독이란 말이죠. 우리나라랑 경기했을 때만 봐도 이 감독님이 머리가 좋다는 게 느껴졌기 때문에 제 개인적인 생각에는 이라크 감독이 이제 교체 가져갈 겁니다. 누굴 뺄지 모르겠어요. 후세인을 빼긴 좀 힘들 수 있어. 왜냐면 어쨌든 간에 득점왕을 달리고 있는 선수를 지금 뺀다 하면은 만약에 이거 떨어지잖아요. 1대 0으로. 그럼 어떻게 되는 줄 알아요? 이라크 팬들한테 비판받아요.
그쵸.
왜 득점왕을 빼냐. 근데 그래서 아직 당장 뺄 것 같진 않고, 내 생각에는 요 공격형 미드필드에서 뛰고 있는 선수라든가 이 자심, 이 친구도 잘하고 아민도 좋고 쟤 누구지? 8번? 바이시도 좋은데 내 생각에는 뭔가 공격수를 하나 늘리지 않을까. 왜냐면 상대가 5백이잖아요. 근데 그 5백을 상대로 혼자서 후세인 혼자 뚝배기 싸움하기는 어렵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어떻게 보면 후세인에게 모든 게 몰렸을 때 알리라든가 혹은 다른 선수가 들어와서 그 뚝배기 싸움을 가져가면서 후세인이 떨어지는 볼을 헤딩할 수 있게끔 합니다.
Supporting 해줘야지. 그지.
11번에 저 지단이 좀 뭐가 있는 애예요. 제가 세컨 볼을 많이 가져가기 시작했습니다.
네, 잘 따기 시작하네요.
이럴 때 한 골 몰아쳐야 되거든요, 이라크는.
자, 다시 한번 왼쪽에 쭉 오버래핑 나가주고 있고요.
지금 근데 경기가 지금 분위기가 좀 많이 이라크 쪽으로 넘어왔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요르단 감독이 좀 화가 많이 나 보입니다. 후반전은 완전히 이라크가 밀고 나오고 있습니다. 확실히 알리 들어오고 지단 들어오니까 이라크가 조금 더 공격이 좋아지고 있어요.
네.
그리고 반대로 이제 약간 알타마리랑 알네마트는 조금 지쳐가는 느낌 나고 있고요. 와, 루탄 방어.
와, 한 번 더. 아, 됐다. 이건 무서워요. 이제 요르단 왔어요.
올윈. 아, 근데 지금 여기서 이게 지금 연결이 아예 안 되고 있어.
아, 못 나간다. 못 나가.
근데 지금 이렇게까지 밀어붙이고 있는 거 보면, 야, 그치, 놀 때가 됐어요.
우와, 결국 마무리 해주네.
야, 이라크 하나 가져갑니다.
이거는 근데 골키퍼 실책이야. 골을.
두드리다가 실점을 허용하는, 야, 이라크가 동점을 가져갑니다, 이 경기.
아, 나 이러면 이라크가 경기 뒤집는다 생각해요.
아, 갑자기요?
아, 저는 원래 이라크를 응원했었기 때문에.
진짜 하나만 해요. 그러니까 이라크가 지고 있을 때도 이라크를 계속 응원했으면 지금 김코치 할 말이 많잖아요.
네. 네. 아, 저는 이라크를 계속 예.
근데 요르단은 갔다가 또 이렇게 와가지고 하니까 어떻게 돼요?
와, 잠깐만, 요르단.
할 말이 사라지잖아요.
요르단 왔어요. 아, 근데, 예, 근데 저는 이라크로 가겠습니다.
자기의 소신을 지키세요.
이라크.
<laughs> 아, 진짜 어이가 없다, 진짜.
이라크가 해줄 것 같아. 예.
어이가 없다, 김코치.
김코치의 심장은 이라크지. 김코치 간신배. 이라크는 교체를 너무 잘 가져가요 지금.
이러고 여러분들 요르단이 한 골 넣잖아요? 그건 또 뭐라 하는지 알아요?
야, 이게 요르단이지.
이게 <laughs>
이게 알삼형제 진까지.
This is 알타마리, 알타마리 올완 잡았고요. 알타마리 보고 한 번에 올라가고요. 알타마리, 아, 뚜뚜뚜뚜뚜.
아, 안 들어가.
이거는 왜 땅볼로 안 주냐?
딱,
이거를 왜 뛰어서 차냐, 이 멍청한 새끼야.
바닥으로 줬으면 골인데.
어? 이거를 왜 높게 차냐 이거야. 그냥 땅볼로 딱 깔아줬으면 내가 넣는 건데 공중으로 차니까 안 된다 이거지.
들어가면서.
근데 여기서 좀 손을 듣는 게 있잖아요, 여러분들. 보세요. 알바라더스 다 들어옵니다. <laughs> 알타마리가 뛰고 있고, 혹시나 알타마리가 놓치면 알나이마트가 들어오고 있고.
아, 알삼형제. 와.
중요한 거거든요. 축구는 기세입니다, 여러분들.
자, 후세인.
이렇게 기세를 또 한번 만들어주면은 또 이제 찬스가 나오거든요. 근데 요르단이 보면은 후반전 들어온 이후로부터 기회다운 기회 자체를 아예 못 만들었잖아요.
땅. 그쵸.
이게 흐름이 되게 중요해요. 그냥 심플하게 올려.
예.
우와!
이러니까
후세인! 쩌!
와! 뭐 후세인이 저평가라고? 뭐, 아, 후세인이 고평가됐다고? 아니야. 후세인은 후세인이야. 야, 여러분, 김코치가 응원하는 이라크가 그냥 요르단 찌발라 버리잖아.
그만해. 창피하지도 않냐? 어?
<laughs>
후세인은 마테이 갔다며. 빼야 된다며.
야.
근데 이게 왜 퇴장이야?
뚜뚜뚜뚜뚜뚜 뚜뚜뚜뚜뚜.
아니 근데 나 지금 이해 안 가는 게 이게 왜 퇴장이야? Celebration 한 게 뭐가 문제인데 위통을 깐 것도 아니잖아.
그게 아니라 골 넣고 다 빨리 복귀해라라고 했는데 또 앉아가지고 이거 했다는 것 같은데?
아니 그 celebration 할 시간을 줘야죠.
그러니까 너무 길게 했다는 거지.
아니 뭘 길게 해.
내 생각에 그런 것 같아. celebration을 골 넣고 했을 거 아니야, 자기들끼리.
예.
자기들이 다 하고 지금 보면 이 세레모니 할 때 선수들이 다 어떻게 됐어? 복귀했을 거 아니야?
예.
다 돌아간 거야. 이해가?
예.
그러니까 주심이 이제 얘네 세레모니 할 거고 시간 다 주고 야 너네 이제 돌아가라 라고 해서 다 돌아갔는데 거기서 지 혼자 앉아가지고 이걸 또 한 거야. 그러니까 주심 입장에서는 분명히 내가 너네 다 돌아가라라고 했는데 왜 하냐. 그래가지고 얘가 이거 하는 순간 뭐 했어? 그 교체 선수가 돌아가지고 빨리 가라고 하고 흰색 옷 입던 선수 빨리 와가지고 너 후세인 빨리 와라 했잖아. 그러니까 가라고 했는데 난 그거 맞는 것 같아.
왜냐면 요르단에 선제골 넣었을 때도 celebration 시간 엄청 끌었는데 차라리 저걸 추가 시간에 적용하면 되거든요. 선수들이 골 넣고 세레머니 하는 시간을 저렇게 안 준다라는 거는 억지야 이거는.
이거 궁금하다.
나요.
어떤 오피셜이 나올지. 왜 퇴장 줬는지.
야.
좋은 크로스. 아, 요르단 할 수 있다고 믿습니다.
오케이, 나이스 커팅.
저는. 전 요르단 대 타지키스탄을 보고 싶습니다, 여러분들.
아, 컨트롤.
타지키스탄 입장에선 이라크가 후세인 나갔는데 이기고 있다. 기분 좋죠.
그렇죠.
지금 아인슈타인 감독님은 담배 한 갑 더 샀어요.
아,
담배만 피다가 지금 위스키 먹고 있어요.
기분이 좋아가지고.
몰래 그 수케이스에 훔쳐온 크로아시아 위스키 지금 때리고 있죠. 그때 한 8분에서 10분 줄 것 같거든요. 그러면은 이거, 난 요르단 이거 따라갈 것 같은데. 요를레 요를레 요를로랄로 요를로랄로 요를로랄로.
위험하다. 드라구신.
이 박쥐 새끼 잡으러 갑니다.
아, 얘 잘. 근데 얘 잘 잡아야 돼, 드라구신.
짧게 준비된 거 합니다. 올라갔고요. 걸렸어.
와, 누워, 누워, 누워. 너네가 제일 잘하는 거 있잖아. 에이스 침대. 그렇지. 눈치 보고 누워있어. 오케이. 눈치 보기. 눈치 보기 끝났어요. 자, 이제 킥을 이 골키퍼가 진짜 잘한 것 중에 하나가 이기고 있으면 시간을 정말 잘 끌어요. 그렇지. <laughs> 에이스 침대. 여러분, 에이스 침대가 저기 깔려 있습니다, 지금. <laughs> 이라크 골대 앞에는 역시 에이스 침대. 기분 좋잖아. 좋은 침대 자고 나니까.
<laughs>
<laughs>
갑자기 이라크 개응은하네. 진짜, 야, 그러니까 봐봐, 김코치.
든든하다. 에.
요르단이 잘하고 있을 때도 너가 그냥 이라크를 믿고 갔으면 어떻게 되는 거야?
에. 이라크 민심이죠.
네가 지금 할 말 많잖아.
에. <laughs>
이거 박쥐 새끼가 되면 어떡해. 너가 이런 말을 계속 했어야지. 내가 말했지. 지단이랑 알리 같은 애들 들어오면 흔들 수 있다, 될 수 있다, 이라크도.
에. 에, 될 거다. <laughs>
어? 가운데서 드라고시랑 헤딩 싸움 하는 게 아니라 얘가 왼쪽이나 오른쪽으로 빠지면 오히려 이거 게임 된다.
에. <laughs>
너가 그런 말을 하면서 이라크를 계속 칭찬을 해야지.
아, 그러면 다음부터는 제가 물고 갈게요.
거기서 간신배가 되면 어떡하냐 이 말이야.
오케이, 밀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얘기하면 넣어야 될 것 같아.
아, 썰어 들어가야 돼요 지금 더.
18번 선수가 들어가는데요.
지금 알타마리가 자꾸 가운데로 들어가는데 그게 아니라 알타마리가 벌려서 오른쪽 윙에서 공 잡게 만들어야 돼요. 이거는 게임 풀어야 돼요. 이거 길게 간다고 될 게 아니에요. 지금 퍼디낸드가 있기 때문에. 길게 알타마리도 계속 얘기하잖아. 공은 알타마리 쪽으로 가야 돼. 이거 자꾸 알마르드 쪽 가면 안 돼요.
23번이 언더래핑 나가주고.
그렇지. 언더래핑 나가주고 알타마리가 1대1 가져가면서 흔든 다음에
이걸 안 주고 그냥 올린다고?
지금 알타마리 화나잖아요. 델타. 와, 걸렸다.
와.
이야, 인드라구신.
오케이. 야, 오케이. 어깨 빠졌어. 어깨 빠졌어. 그렇지. 누워, 누워, 누워.
<laughs>
공 밖에 던져버리고 누워야 돼, 이거는.
인드라구신.
<laughs> 아, 오.
아, 급해요. 그러니까 이렇게 가면 안 되고 패스로 가줘야 돼요.
연결됐다.
알타마리. 알타마리. 그렇죠. 알나이마트.
오케이. 좋아야지.
다시 알타마리. 주고. 그렇지.
아, 와.
알타마리. 알타마리. 알타마리.
와.
아, 이거라고요.
와, 골키퍼 슈퍼 세이브.
알타마리한테 공 주고 1대1 가져가야 돼요. 이렇게. 이게 뻥 축구하면 안 된다고요, 여러분들. 자기들의 장점을 정확히 알고 해야 됩니다. 오케이, 이거 어차피 안 나가잖아. 안 나가잖아. 건드려. 오케이. 코너킥.
코너킥이다.
그렇지. 코너킥이야.
와.
코너킥이야. 왔어. 원래 이런 거만함에서 코너킥이 만들어지면 실점하는 거거든요.
야, 시계 본다.
이거는 그냥 찼어야 돼요.
그쵸.
이거를 너무 터치 byline까지 멀었는데 이 등지는 거의 거만함. 이게 어제 그 빙다리 핫바리가 하는 프리킥 주는 거랑 똑같은 거거든요.
그치, 자, 골키퍼.
인드라구신의 백 포스트. 인드라구신 걸렸어요.
와.
인드라구신. 아, 걸렸다.
와.
천천히.
알타마리.
알타마리.
가마.
쿠려. 아, 알타마리.
와.
아, 이거 전방다리까지.
와, 빨라.
알타마리 전방다리까지.
빨라.
아, 좋아요.
와.
올라가야죠. 이건 올라가야 돼요. 어차피 알타마리 없잖아요. 잘 올라갔어요. 인드라구신. 인드라구신 온다이딩에 이 새끼야. 인드라구신. 알타마리. 에이.
PK다. PK다.
PK.
PK.
에이. 알타마리. 알타마리.
아.
알타마리. 가 인드라구신. <laughs> 인드라구신. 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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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아.
예, 인드라구신.
아니야. 업사이드 봐야 돼. 업사이드.
This is 인드라구신.
슈팅할
아니야, 오프사이드.
때 위치.
뭐가 오프사이드야, 봐봐.
아니, 이거 말고 슈팅할 때 위치.
그래, 오프사이드 아니야. 오프사이드 아니라고. 인드라구신은 라인 정확히 지키잖아, 이거 봐.
여기서 슈팅을
봐봐, 여기서 인드라구신 오프사이드 아니에요. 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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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
아.
결국 이 실점 포인트가 어디였어요? 아까 그 빙다리 핫바리가 공 그렇게 멀리 있는데 그 등으로 지다가 골 먹은 거 아니야.
아. <laughs> 네.
그러니까 이 빙다리 핫바지들은 하는 게 확실히 있어요. 게임의 그 흐름과 이 정상적인 상태를 모르고 저짓거리를 한다니까요. 아, 이거 연장전 안 가려고 들 거예요, 요르단. 경기 끝내려고 들 겁니다, 요르단은. 아, 이게 알타마리를 사용하면 됩니다. 여러분들, 저는 진로를 바꾼 적이 없어요.
어.
저는 계속 요르단이었어요.
어. 야, 또 열렸다, 요르단.
야, 이거 연장전 안 가죠. 요르단 연장전 안 가려고 할 겁니다. 그냥 알마르드 이번에 한번 올라가자.
사이드.
한번 그냥 올라가야 돼요. 코너킥 만들 생각으로. 우와! 연장전 안 간다 그랬잖아. 내가 뭐라 그랬어. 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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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 연장전 안 간다 그랬잖아. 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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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
와. 아니, 이게 어떻게 들어가? 아니, 이게 어떻게 들어가? 진짜 경기 이렇게 잘해놓고 뒤집히고 또 뒤집혀. 와.
This is 요르단. This is 명장.
요르단도 8강 가네.
야, 근데 지금 이 시점에서 여러분들 요르단이 8강을 확정을 지었고요. 3대2 스코어로 이제 이기면서 나가게 됐는데 지금 이 시점에서 가장 스트레스 받는 사람 한 명 있죠.
네. 네. 누구죠?
바로 아인슈타인 감독입니다. 아, 이라크 후세인 없이 올라온다라고 해가지고 위스키 한 잔 들이마시면서 이제 수석코치랑 야, 우리 4강 시나리오를 이뤄냈다 이러고 있는데 갑자기 경기 딱 이제 끝난 줄 알고 켰는데 요를레이 3대2.
아. 네. 아.
야, 먹던 술 집어던지고 작전판으로 다시 갔어요.
그죠. 다시 짜야 돼, 전술을.
지금 전술 다시 짜야 됩니다.
근데 후세인 막는 거보다 알 삼형제 막는 게 더 힘들긴 해요, 여러분.
네, 아이 삼형제가 확실히 강하고, 근데 오늘 경기는 여러분들 진짜 좀 경기를 제대로 한번 후토크를 진행해 보면 전반전에는 완전히 요르단 게임이었죠.
그쵸.
후세인이 가운데서 요르단의 중앙 수비수인 알 아랍 인드라구신이랑 계속해서 헤딩 경합을 했는데 다 졌어요.
네.
그러면서 열도 받고 이러면서 자꾸 항의하다가 옐로 카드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나서 어떻게 보면은 올완에 완벽했던 기회, 이라크의 하킨 골키퍼가 막아주면서 득점으로도 안 이어졌고요. 그죠? 그 다음에 뭔가 막 계속해서 찬스가 왔는데 못 넣다가 알나이마트가 결국 해결을 했는데, 후반전에 어떻게 보면은 25번의 이 알 하자이 선수를 이라크 감독이 역시 명장 중 한 명인 이유가 나오잖아요.
네. 그죠. 빼줬죠.
전반전 내내 이라크 그 왼쪽 백한테 크로스 올려라 올려라 했는데 이 친구가 계속 안 올리죠. 그러니까 25번 빼고 23번 넣으면서부터 경기가 완전히 약간 이라크 쪽으로 갔어요.
그쵸.
그러면서 아민 빼고 라시드 빼고 이러면서 알리랑 지단 넣으면서 이건 이라크 게임이 돼가고 있었고요. 1대1을 만들고 그 다음에 계속해서 뭔가 알타마리나 알나이마트로 공격을 하려고 했는데 공격 자체가 안 이어졌죠.
네, 거의 이라크가 리드를 하면서 게임을 하고 있었고 거기서 이제 이라크가 역전골까지 넣었어요. 넣었는데 여기서 이제 후세인이 하면 안 되는 행동을 하게 됩니다. celebration을 하는 것까지는 좋았는데 celebration 시간이 너무 길어버렸어요. 그러다 보니까 본인이 옐로카드 한 장이 있는 상황에서 celebration 지연 행위로 옐로카드 한 장 더 받고 퇴장을 당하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경기가 제 생각에는 터졌어요.
터진 거예요.
후세인이 나가게 되면서 공중볼 경합을 해줄 선수도 없어지고 10명에서 싸우다 보니까 본의 아니게 내려앉게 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계속 두드려 맞게 되고.
근데 나는 그건 있습니다. 여기서 이라크가 사실 경기가 후세인이 골 넣고 나서 좀 논란이 될 수 있어요. 왜 퇴장을 줬냐. 근데 제 개인적인 생각에는 분명히 골을 넣고 단체로 세레모니를 했을 겁니다. 그 단체로 세레모니를 하고 이제 분명히 심판이 이제 2대1이 된 상황이니까 시간 끌면 안 된다고 이제 돌아오라고 했을 거예요. 근데 거기서 후세인이 한술 더 떠서 관중들 보면서 막 또 요 세레모니를 했어요. 그럼 거기까지도 오케이였는데 다 가고 이제 경기 차려고 하고 준비하고 있는데 갑자기 후세인이 앉아버려요. 왜냐 아까 요르단 애들이 5명이 모여서 한 세레모니가 갑자기 기억이 난 거죠. 그러면서 앉아가지고 내시고랭 파티 또 이거 해버립니다. 이러니까 이제 거기서 어떻게 있느냐, 심판이 이제 난 분명히 너한테 두 번이나 기회를 줬다. 근데 세 번째 거까지 못 참겠다. 시간 지연한다 하면서 레드카드가 나왔고, 여기서 나는 이라크 입장에서 조금 아쉬운 건 하나 있었어. 어떤 게 아쉬웠냐면 이 선수가 나가게 되면서 그냥 이게 5-4-1 원래 이렇게 버텨야 되잖아.
어떤 게 있죠?
근데 1이 없어지는데 그냥 4-4로 섰어. 그러니까 5-4로 섰다는 거야. 그게 아니라 공격할 수 있는 공격수 하나는 나는 만들어놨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 거야. 그러니까 알리를 그냥 원톱에 올려놓더라도 본인들이 공을 땄을 때 길게 그냥 뒷공간에 붙이는 거죠. 그래서 길게 뒷공간에 붙이면 알리가 그걸 그 위에서 뭔가 싸워주고 지켜주면서 프리킥도 얻고 드리블링도 얻고 해야 되는데 그냥 5-4로 서가지고 버티기를 들어가니까 본인들이 밀고 나가야 될 때 밀고 나갈 수 있는 기회 자체가 안 나온 거지.
그쵸.
그러니까 밑선에서 자기들의 드리블 드리블링을 만든다든가 코너킥을 만든다든가 프리킥을 만들어서 또 거기서 에이스 침대 해주고 계속 뭔가 시간 끌고 해야 되는데 자꾸만 그냥 요르단이 계속 공을 가지고 있게 만든 거죠. 그러면서 요르단이 계속 공격을 할 수 있다 보니까 요르단이 기세가 살아났고, 이 기세가 살아난 시점에서 아까 저 선수가 아마 2번이었나 누구였는데 코너킥으로 나가기까지 거리가 굉장히 멀었어요. 근데 이거는 진짜 축구가 국룰이거든요. 이렇게 밀리고 있는 상황에서 이기고 있을 때 쓸데없는 거 우리 볼 만들려고 하다가 원래 지는 거잖아요.
그쵸.
그래서 거기서 그냥 밖으로 차서 드로링을 만들었어야 되는데 거기서 코너킥을 골킥을 만들어 보겠다고 어떻게든 하다가 결국 코너킥이 됐고 그걸로 이제 득점이 이어졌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에 요르단의 원더골이 나오면서 요르단의 승리로 이어지게 되었다.
가마차기. 근데 뭐 일단은 8강을 올라가게 되면 이제 타지키스탄을 만나게 됩니다. 요르단은 확실히 요 알삼형제, 알타마리, 알라이마트, 그 다음에 알마르티 요 세 명과 올윈 요 네 명의 공격 자원들이 너무나도 위력적이라서 그 올라가서도 상당히 매력적인 모습을 보여줄 것 같고, 오히려 타지키스탄 입장에서는 이라크가 올라왔으면 경기를 좀 더 편하게 했을 수 있어요. 이라크는 조금은 단순한 팀인데 요 요르단은 좀 힘들 거예요, 타지키스탄한테.
이제 명경기일 겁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일단 나는 오늘 경기를 보면서 가장 좋았던 거는 이 두 감독의 전략 싸움. 전 이게 좀 너무 보기 좋았어요.
그쵸.
이라크도 경기가 안 풀리니까 계속해서 교체 가져가면서 스타일 조금 바꾸면서 아니면 자기의 그 전술대로 정말 따라줄 수 있는 선수들 투입시키면서 결국에는 후세인 골까지 만들어냈고, 그리고 요르단 같은 경우에는 89분이 될 때까지 교체 한 명을 안 했어요.
<clears throat>
그러니까 자기가 믿고 있는 전 멤버를 전 경기에서 로테이션을 돌렸기 때문에 본인의 그냥 이 쉬었던 멤버를 믿은 거죠. 내 멤버를 막 경기가 안 풀린다고 해서 내가 이 선수 빼고 저 선수 넣고 막 이게 아니라 나는 90분을 이 선수들이 소화하면 해낼 수 있다라고 믿고 오히려 교체를 아무도, 아무도 안 쓰다가 한 명 교체했고, 근데 그 선수가 아까도 뭐 중앙에서 잘 싸워주면서 또 이렇게 득점까지 이어질 수 있게 만들어줬잖아요. 그래서 이 두 감독의 이런 뭔가 수싸움, 두 감독이 얼마나 이 경기에 집중하고 있고 이 물 먹는 시간이 되든 누가 아프든 할 때마다 가가지고 그 선수들한테 지시하고 있고, 요르단이 아까 역전골 3대2 만들었을 때도 어떻게 됐습니까? 감독은 주장 불러가지고 주장이 막 좋아하고 있는데 스키 장갑으로 딱 빰 때리면서 정신 차리라고, 이거 우리 8강 가야 된다고 하는 이런 모습들을 왜 우리가 부러워해야 하는지.
그쵸. 우리나라한테도 필요한 부분들이죠. 그래서 일단 오늘 요렇게 요르단 이라크 경기는 요르단이 3대2 승리를 거두면서 8강전에 진출했다라는 소식 전해드리면서 요 후토크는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